어머니, 이거 대출 받을 때 제 동의 받으셨어요?
가족인데 동의는 무슨 동의야?
어머니, 제 동의 없이 이러시는 건 범죄예요.
너도 덕 본 거 있잖아. 집안일은 원래 서로 도와야지.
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저와 시어머니 사이에서 실제로 겪었던 일입니다. 결혼하고 나서 저는 시댁이 조금 불편해도 그냥 넘기자 쪽이었어요. 시어머니는 봉사활동도 열심히 하시는 늘 착한 어머니, 이 소리를 듣는 분이었거든요. 밖에서 보면요. 진짜로 좋은 어른이에요. 말도 조곤조곤하시고, 남 챙기는 거 좋아하시고, 사람들한테는 늘 인심 좋으시고, 근데 제가 그분을 진짜로 다시 보게 된 건 어느 날 우편함에 꽂혀있던 종이 한 장 때문이었어요. 제 이름으로 온 체납 고지서. 처음엔 잘못 발송된 고지서인 줄 알았어요. 저는 체납될 만한 걸 만든 적이 없으니까요. 근데 문서 상단에 적힌 이름이 분명히 서아린, 제 이름이었어요. 그날 하루 종일 머리가 멍했어요. 주소를 잘못 적었나? 동명이인인가? 이런 생각으로 현실을 부정했죠. 그래서 바로 확인했어요. 세금, 카드 내역, 신용조회 가능한 것부터요. 그리고 그때부터 제 평온했던 일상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. 결론부터 말하면 시어머니가 제 명의로 사업자 등록을 내고 카드와 대출까지 돌려막기를 하고 있었어요. 명의도용이란 말이 영화처럼 느껴졌는데요. 그게 제 일이 되니까 영화가 아니더라고요. 처음 확인된 건 사업자 등록이었어요. 저는 사업자를 낸 적이 없어요. 근데 제 이름으로, 제 주민번호로 어딘가에 사업자가 되어 있었어요. 그 다음부터는 줄줄이 나왔어요. 제가 만든 적 없는 카드 결제 내역, 제가 신청한 적 없는 소액 대출, 그리고 그걸 막으려고 또 생긴 다른 대출들. 티비에서 듣기만 했던 돌려막기였던 것 같아요. 그날 저녁에 남편한테 말했죠. 처음엔 너무 충격이라 목소리도 안 나왔어요. 자기야, 나 체납 고지서가 내 이름으로 왔어. 나 사업자 등록도 돼 있대. 나 카드도 내가 만든 게 아니야. 어머니가 하신 일 같아. 근데 남편 반응이요. 처음엔 믿기지 않는 표정으로 보다가 잠깐 침묵하더니 에이, 엄마가 설마. 이러다가 결국 나온 말이 이거였어요. 가족끼리 그럴 수도 있지 않아? 그 말 듣는 순간 제가 더 차갑게 굳더라고요. 가족끼리 그럴 수도 있다? 아니요. 가족이어도 남의 이름으로 빚을 만들면 그건 범죄잖아요. 근데 남편은 계속 그 톤이었어요. 엄마가 무슨 악의가 있겠어. 장사하다 보면 급할 때도 있고 우리가 좀 도와주면 되는 거 아니야? 도와주면? 제가 이미 도와준 게 아니라 당한 상황인데요. 그리고 그때부터 제가 현실을 체감한 게 하나 있어요. 개인 신용이 무너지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그때 알았어요. 제가 하던 일에서 결제 한도가 막히고 할부가 안 되고 대출은 물론이고 심지어 어떤 서비스는 가입 자체가 거절돼요. 일상생활이 무너져 내리더라고요. 그리고 가장 무서웠던 건요. 제가 아무리 억울해도 문서에는 내가 했다라고 찍혀 있다는 거예요. 그때부터 저는 감정 싸움 안 하기로 했어요. 울고 따지고 소리쳐봐야 그 사람들은 예민하다, 오해다로 끝낼 게 뻔했거든요. 그래서 방식을 바꿨어요. 증거를 모으기로요. 처음엔 통화 녹음이었어요. 그 다음은 문자, 카톡, 서류 발급 내역, 상담 기록 하나씩 쌓아놨어요. 왜냐면 이건 기분이 상했다 문제가 아니라 어쩌면 내 인생을 망가뜨린 기록이니까요. 시어머니한테도 바로 따지지 않았어요. 일단 확인부터 했어요. 어디서 등록됐는지, 언제부터 결제가 시작됐는지, 대출이 몇 건인지, 연체가 뭔지, 제 명의로 연결된 게 정확히 뭔지. 그리고 어느 날 시어머니한테 조용히 물었어요. 대놓고 공격하면 바로 방어하시거든요. 그래서 그냥 확인하는 톤으로요. 어머님 혹시 제 이름으로 뭐 하신 거 있어요? 사업자 등록이나 카드 같은 거요. 시어머니가 웃으면서 말했어요. 너무 자연스럽게요. 아, 그거? 내가 좀 급해서 썼다. 가족인데 뭐 어때? 그때 저는 한 번 더 물었어요. 딱 한 문장을 끌어내려고요. 근데 제 동의는 받으셨어요? 그때 시어머니가 정말 아무렇지 않게 딱 이 말을 했어요. 가족인데 동의는 무슨 동의냐? 제가 원하던 문장이었어요. 그 순간 저는 통화 녹음을 멈추지 않았어요. 어쩜 저리 뻔뻔하실 수 있을까? 그 뒤부터는 시어머니는 오히려 저를 몰아가기 시작했어요. 네가 너무 계산적이다. 가족을 고소할 거냐? 주변 사람들한테 네가 그렇게 보이고 싶냐? 이런 식으로요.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. 시어머니는 착한 이미지가 무너지면 안 되는 사람이구나. 그래서 더 무섭구나. 봉사하러 가는 날, 그날도 시어머니는 착한 사람이었죠. 봉사자들 앞에서 웃고 우리 가족이 도와줘서 며느리가 참 착하다. 이런 말도 하고요. 제가 그 말 듣고 속이 뒤집혔어요. 제가 착한 게 아니라 저를 강제로 착한 사람으로 만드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날 흥분을 가라앉히며 더 조용히 상황을 지켜봤어요. 제가 준비해놨던 자료도 모두 가지고 있었죠. 제 이름으로 된 사업자 등록 내역, 제 이름으로 된 카드 발급 기록, 연체 체납 안내문, 통화 녹음, 상담센터 확인 메모, 저는 여러 사람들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말했어요. 어머니, 저는 가족 문제를 크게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. 근데 제 이름으로 빚이 생겼고 제 신용을 엉망으로 만드셨죠. 저는 동의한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그 녹음의 한 문장을 틀었어요. 가족인데 동의는 무슨 동의냐. 그 순간 공기가 얼고 사람들 말이 없어지더라고요. 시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당황해서 웃으면서 덮으려고 했어요. 아이고, 얘가 오해를 했네. 가족끼리 서로 도운 거잖아. 근데 문서가 있잖아요. 녹음이 있잖아요. 날짜가 찍혀 있잖아요. 그날 처음으로 시어머니 얼굴에서 자신감이 사라지는 걸 봤어요. 남편은 그제야 얼굴이 바뀌었어요. 그동안 남편은 설마, 오해, 가족, 이걸로 현실을 부정했던 거예요. 근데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증거가 나오니까 더 이상 가족이라 그럴 수도 라는 말을 안 하더라고요. 그날 집에 와서 남편이 처음으로 제게 제대로 물었어요. 언제부터 이런 거야? 얼마나 돼? 근데 그 질문이 너무 늦었어요. 저는 이미 혼자 확인하고 막아보려 뛰어다녔고 서류를 모았고 제 신용을 지키려고 노력했거든요. 그 과정에서 남편은 계속 엄마 편이었어요. 정확히 말하면 문제가 커지는 걸 피하는 편이었죠. 그래서 저는 이혼을 선택했어요. 이혼을 선택한 이유는 시어머니 때문만이 아니에요. 남편이 제 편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. 제가 무너지는 걸 보면서도 그럴 수도 있다라고 말했던 사람이니까요. 이혼 서류를 준비하면서 저는 변호사 상담도 받고 명의도용 신고 절차도 확인했어요. 현실적으로 이런 일은 감정으로 해결 안 돼요. 오히려 감정으로 접근하면 상대가 감정적인 사람으로 몰아가요. 그래서 저는 법으로 갔어요. 명의도용 신고, 채무관계 정리 요청, 금융기록 정리, 필요한 경우 민형사 절차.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방식이었어요. 제 인생을 다시 제자리로 돌리는 방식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얘기를 지금 이렇게 꺼내는 이유는요. 누군가가 비슷한 일을 겪을 때 가족이라서 참아야 하나 이 생각부터 할까 봐요. 가족이어도요. 내 이름으로 빚을 만드는 건 선을 넘는 거예요. 착한 사람 이미지가 중요한 사람일수록 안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를 때가 있어요. 저는 이제 더 이상 좋은 며느리로 남고 싶지 않아요. 그냥 제 인생을 제 손으로 지키는 사람으로 살 거예요. 그리고 이 말은 꼭 하고 싶어요. 이런 일이 생기면 혼자 끌어안지 말고 확인부터 하고 기록부터 남기고 필요하면 상담부터 받으세요. 그게 감정 싸움보다 빠르고 내 삶을 지키는데 훨씬 현실적인 방법이더라고요. 저는 지금도 그 체납 고지서 봉투를 기억해요. 그 종이 한 장이 제 결혼도 제 일상도 순식간에 바꿔버렸으니까요.